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이 편입니다. 팔백오 페이지 시편 말씀 이 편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아멘. 자, 오늘부터 시편 말씀을 읽게 됐습니다. 시편은 백오십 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는 아마 거의 모든 시간 아 이제 시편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고 또 신앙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시편 일 편은 아 이제 일부 예배에서 말씀을 드렸고 오후에 이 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이 일 편에 나왔다면 이 편에서는 헛된 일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느냐, 이렇게 시작하는 옛날 성경에 이 세상에 헛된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복된 사람도 있지만 헛된 일을 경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누구냐라고 할 때 오늘 일 절과 이 절에 허사를 행하는, 아무 유익도 없는, 아, 결국에 가서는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인생을 살아나가는, 아, 그러한 이들의 모습이요. 세상에 헛된 일 중에 헛된 일이 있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정말 헛된 것이 영적으로 뭘까? 그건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고 또 하나님이 세워준 종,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는 일이다. 그렇게 일 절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 삶을 감당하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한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육 절에도 같은 말씀을 하는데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도다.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는 헛된 자는 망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 뭐 철학을 하는 니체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죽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사람이 흥했습니까? 지가 자살했고 지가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정신분열증이 걸려서 미쳐버리게 되고, 이 땅에서 어리석은 자는 누구냐? 그건 헛된 일을 하는 자요. 다시 시편 십사 편이 얘기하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다. 그러지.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는 메마른 땅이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의 종말은 하나님의 끔찍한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헛된 일을 어, 이야기하는데 그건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고 반대하는 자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기본적으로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헛된 일이 뭘까 생각을 할 때 또 하나 앞에서 죄를 찾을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그건 분노하며 라고 하는 일이죠. 분노하며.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민다 라고 했을 때, 낮 예배 때도 잠깐 앞부분에서 언급을 했지만 분노는요 헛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찬송하시는 입술로 마음의 분을 다 녹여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마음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분노하는 거예요. 이놈 세 나라 왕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자 그랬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왜 그런 마음이 생겼느냐? 분노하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살면서 죄를 짓기 전에 마음에서 먼저 죄가 요만큼 싹이 튼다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냐면요, 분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뭐 창세기 사 장에 펼치면 제일 처음에 가족 중에 형제 중에 가인과 아벨이 쌈박질을, 형제간에 쌈박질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이 왜 살인하고 그들 가운데 왜 이러한 죄를 짓게 됐느냐라고 할 때 가인의 안색이 변했고 아벨에 대한 시기심이 그 마음 가운데 생겨났기 때문에 그 마음에 분노가 생겼기 때문에, 어? 하나님이 저 제사만 받아? 내 건 안 받았어? 그러면 내가 아유 다음에는 내 걸 받으시도록 내가 더 정말 이렇게 열심히 예배를 드려야지, 그런 마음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들어오질 않고 뭐예요? 안색이 바뀌면서 아벨에 대한 시기가 있게 되고 그 시기가 결국은 살인을 낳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과 사울과의 관계도 똑같아요. 사울이 처음부터 독을 품고 인생을 망치려고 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냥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마음속에 분노가 생긴 거예요. 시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저 여인들의 창화하는 소리에 사울이 분노가 일어나가지고 결국은 뭐야? 다윗을 죽이려. 아니, 어린 그 다윗을 죽여서 뭐 하겠습니까? 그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니까 결국은 행동이 죽이려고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얼마 전에 읽은 에스더 같은 경우도 보면요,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무릎 꿇지 않는다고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시기합니다. 그리고 분노합니다. 어떻게 총리가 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다 내 앞에 무릎을 꿇게 하되 특별히 유대인들을 좀 무릎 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교만이 시기가 되고 그것이 결국 자기를 장대에 매달아 죽게 만들지 않습니까? 신앙은요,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라면 교만한 마음을 다스려요. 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거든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거든요. 급한 마음으로 분노를 품는 자는 우매자, 헛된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누구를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 누구를 주먹으로 크게 때리지는 않지만 그 마음에 이미 분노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는 것이고, 그 이방 사람들의 분노, 그건 뭐예요? 헛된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 잘 일 절에 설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일 절을 보시면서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어찌 하나님의 백성들이 분노하며 라고 하는 말씀 앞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모든 분을 가라앉히시고 마지막에 욥처럼 어떻게 해요? 벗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용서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으로 그 친구를 다 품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누구예요? 헛된 일을 계획하고 꾸미는 사람이에요. 그 결과는 다툼이요. 그 마지막은 패망입니다. 하나 더, 이 절 말씀에 보면요, 이 헛된 일을 경영하는 악인의 모습은 어떠냐? 그 사람들이 행동으로 옮겨질 때 나서서, 나서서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서가지고 꾀를 한다고요. 꾀는 세상의 얄팍한 생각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고 꾀를 따라 산다고 하는 건 얄팍한 세상에 간사한, 꾀 그러면 얼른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아유 저거 이간하려고 또 그러는구나, 또 충동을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할 때 꾀를 부린다라고 하는 말은요, 그건 헛된 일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여서 뭐예요? 예수를 어떻게 올무에 걸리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꼬? 이렇게 머리의 생각, 꾀를 댈 때 하나님은 그러한 이들을 향해서 채찍을 내리치셨고 책망을 하셨습니다. 왜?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헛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지 말아야죠. 그리고 내 마음이 분노로 꾀로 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말아야죠. 그러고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삶을 살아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왜 그래요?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복이 된다면 복을 받으려고 그렇게 해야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이 참 재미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시편이 재미난 거예요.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이러한 헛된 일을 행하는 자를 이렇게 하나님이 내려다보면서 뭘 하셨냐면요, 비웃으셨어요. 비웃으셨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하나님이 비웃, 비웃으신다? 그 말이 틀리지 않나? 하나님이 비웃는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비웃음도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보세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그 웃음은 어떤 거예요? 그들을 비웃으십니다. 찾으셨어요? 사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한 인간의 헛된 일을 경영함을 보면서 하나님이 아유 저거 언제 인간이 될까? 어떻게 저것을 구원할까? 하나님이 웃으신다면 정말 이 웃음이 기뻐갖고 웃는 이 웃으심이겠습니까? 여러분도 자녀를 길러보지만 자녀들이 헛된 일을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비웃는 거죠. 아유 저 새끼 저거 저렇게 해갖고 뭐가 될까? 그렇게 되어질 때 그 웃음은 뭐예요? 안타깝기도 하지만 이루어지지 못하는 일을 꾸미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비웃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위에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를 정리하면 한마디로 이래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처음에는 하나님도 심판하시기 전에 비웃으셔요. 야, 어떻게 하나님을 반역하냐? 야, 어떻게 너 헛된 일을 하냐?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저희에게 비웃으시리로다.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성도의 사명이라면 하나님이 아주 껄껄껄껄 좋아서 기분 좋아서 참되게 웃고 예배하는 자들의 그 예배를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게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지, 헛된 일을 하는 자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헛웃음, 헛기침 한번 어허허 하면서 야 정신 차려라. 그리고 하나님이 비웃으신다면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겠습니까? 인생의 어리석음을 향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비웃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시편이 아주 멋진 말로 표현을 해주시고 있어요. 여러분, 삶을 살아나가며 하나님이 비웃으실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이고, 잘못했구나. 하나님이 진짜 웃으시도록, 하나님이 아, 오늘도 참 기뻐하시도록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지, 그렇게 고백하시면서 믿음의 삶을 이루어 나가시는 복된 성도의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마지막에 가서 비웃다가 끝에 가서는요, 오늘 육 절까지 읽었습니다만 저 건너뛰어서 구 절에 보면요, 철장으로 깨트리시고 질그릇같이 부숴버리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서지고 무너지는 날이 인생 가운데 올 텐데 너희가 어찌 이방을 의지하느냐? 너희가 어찌 세상의 사람들처럼 헛된 일을 생각하느냐? 그 일은 도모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오늘 결론, 아유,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그랬을 때 저 넘어가셔서 십이 절 한번 보세요. 십이 절. 헛된 일을 꾸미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러한 이방 사람들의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랬을 때 시편이 아주 재미난 표현을 하나 하고 있어요. 그 아들에게 입 맞추라. 한번 찾아보셨습니까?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아멘. 거기까지만 읽으세요. 그 아들에게 입 맞추라. 뭐 길게 읽으실 것도 없어요. 대적하는 자가 있다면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입 맞추는 자가 있습니다. 대적하는 사람은 밀어내는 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헛된 일을 하는 자요. 정말 그러면 헛된 일에 반대되는 참 신앙의 삶을 사는 사람은 누구냐? 그 사람은 입 맞추는 사람입니다. 아유, 남사스럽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는데 우리는 이 입 맞추는 게 우리 동양 문화에선 좀 어색하지만요, 그 당시 그 나라 사람들의 친밀함의 표시가 입 맞추는 거예요. 원수되었던 자가 화해할 때, 아, 쌍둥이 형제면서 원수되었던 야곱과 에서가 이십 년 세월 정말 아, 나눠서 분노하고 죽이려고 그러고 군대를 기르고 막 그러다가 얍복강가에서 부러진 다음에 화해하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변화된 다음에 화해할 때 뭡니까? 입맞춤입니다. 입맞춤.
오늘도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뭐 아들은 하나님도 되겠고 예수님도 되겠고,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는 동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헛된 자요, 하나님의 자녀하고 입맞추는 자는 복된 자다. 이렇게 한 단어로 오늘 설교를 정리한다면 여러분 이 땅을 살아나가며 화해, 화평, 이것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이고, 여러분들이 한 주간을 지내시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형제가 화합하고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움인가 라고 한 주의 말씀을 기억할 때 원수가 화해하는 아름다운 역사를 마음에서 꿈꾼다면 그건 분노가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역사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욥기를 읽었는데 욥기 삼십일 장에 보면요, 제각기 자기들 자랑해요. 그러다가 결국은 용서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세 친구를 포옹, 껴안고 받아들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욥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무슨 자녀를 향하여 키스를 해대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으로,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적하는 게 아니라 입 맞춘다고 하는 건 더 끌어안는다는 것이요, 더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뭐 베드로에게 입을 쪽쪽 맞추시는 않았죠. 그렇지만 찾아오셔서 베드로에게 먹여주시면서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주 시몬이 그 말을 들을 때 정말 우리 예수님이 껴안아 준 것보다도 더 어쩔 줄 모르는 그러한 마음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대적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요, 입 맞추는 자는 용서와 화해의 삶을 사는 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삶이 뭐예요? 화해와 용서의 삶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아버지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를 하나 들었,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를 초청해 갖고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 저희들이 다 좋은 자리에 앉고 예수님은 좀 문 밖에 앉아 계셨어요. 쭉 잔치를 베푸는데 그때 그 동네에 죄 많은 한 여인이 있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 바리새인 집에 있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 가셨어요. 저 이 여인이 갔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요, 예수님이 자기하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못 만났을 텐데 예수님 말석에 앉아 계셨어요. 저희들이 다 좋은 자리 차지하고 예수님은 문턱에 앉아 계셨어요. 그러니까 여인이 용기를 내갖고 얼른 기어들어가 갖고 예수님의 발에다가 입 맞췄어요. 그럼 모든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저 문 밖으로 밀어냈지만 오늘 문 밖에 근처에 계셨던 예수님은요, 그 안에 찾아온 여인이 입 맞추고 자기가 가져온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붓고 그 사랑함을 표현했어요.
사람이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요, 죄인이라도 예수에게 입맞추면 하나님이 오늘도 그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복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칠 장 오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여 죄사함이 많은 자일수록 사랑을 많이 한다. 여자여, 네 죄사함을 얻었으니 이제 네가 평안히 가라. 여러분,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들이 평강을 누렸겠어요? 아니에요. 찾아와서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고 예수님의 발에 입맞췄던 이 여인이 죄사함을 받고 주의 은총을 누렸어요. 신앙생활이라는 게 뭡니까? 주님을, 주의 종을 대적하는 건 헛된 일이요. 오늘도 하나님 귀한 은혜를 깨닫는 대로 주님께 나와 입맞추며 주의 평강을 이루어 나가고자 할 때에 오늘 주님은 그이에게 참된 평강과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셨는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삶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헛된 일은 하나님이 비우시는, 비웃으시는 것이요, 주님을 향하여 진정한 입맞춤을 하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시면서 여러분 즐거움으로 신앙생활 하시고 여호와 앞에 나와 입맞춤으로 주님과 더 신앙생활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가까워지시고 행여라도 오늘 일 절에 있는 헛된 일을 행하여 여호와를 대적하고 교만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속에 분노를 가지고 시기를 일으키지 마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한 주간 한 주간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정과 인간들 속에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의 평화라고 하신 예수의 삶을 잘 감당해 나가시는 귀한 성도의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찬송가 사백 장.